나만 아, 알았어 나만 알고 사람을 사줘도 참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소녀사람이 많이 좋았어 <laughs> 맞아 나도 우리 엄마 아빠가 엄청 좋아해 <laughs> 안녕 어디 간다고요? <laughs> 미디, 미디어 커피요 <웃음> <웃음> 뭐 먹을 거예요? 스탠베리. 한줄기 차 옆에 옆에 한줄기 차 한줄기 차, <laughs> <한 줄기> 차. <웃음> 아니, 아니, <웃음> 너무 귀엽다 게한줄안 붙어 있는 게 편안 편안 여기로 올라갈까요? 네, 디어 디어 <dear>, 지 지앤님 디어 <laughs> 요? 키웠는데. <목소리도> <목소리도> 올라갑시다 올라왔나? 어디요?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목소리도> 올라갑시다. 타완. 잠깐만. 아, 매. 어찍었어 찍었어? 어찌 <찍었어>. 찍으려고. <목소리도> 잘 나와 근데 이거 안 보이지 않아? 엄청 잘 나와요. 아, 그래요? 한번 보시어, 보세요. 보세요. 안쫄있다 <목소리도> 어디였지? 길을 잃은 예순. <laughs> <지를> 잃었다. <laughs> 여기랑 여기에 있어요. 어. 하늘 왔습니다. 하늘 왔어요. 캠모가참 아아아 <laughs> 힐링되네요 우리. 그 처음이었네요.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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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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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진짜 진진실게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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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까요? 진짜 어떠셨어요? 말 진짜 진죠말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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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말 진짜 말해, 말할, 말해 말해 말할 뭐 정도로 좋아해 말. 일수 여러분 어떠셨어요? 아저 어, 오늘 되게 되게 소소 소소하게 힐링 되게 편안하고 너무 좋았어요. 저도 힐링 힐링됐던 음. 오늘 출발했어요. 응. 언니 어땠어요 오늘 응, 밥도 맛있었고 아유, 날씨도 좋고 아유, 진짜 예뻐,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것 같애, 진짜 이땅 응, 바람 불고 여기도 이제 F F 같은 <laughs> T 다들 F P <laughs> F의 성향들이 있어가지고 다들 감성 넘치는 걸 좋아하거든요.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 <웃음> <웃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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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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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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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수 생각나죠? 여름 아, 시간에 <laughs> 아, 네. <laughs> <laughs> 이제 이따 이렇게 어두울 때 맞아. 맞아. 그리고 그완 이런 조명에다 이렇게 나오고 음. 아 행복하다. 근데 아 이렇게 약간 진짜 들어가는 <laughs>